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오 편입니다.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서 이십팔 절, 구약 팔백이십육 면 정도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느니라 하시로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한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한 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임, 모이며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맞이 아니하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장사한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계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때로 나와 상관없는 일들로 인해서 어, 어, 오해를 받거나 또 힘들고 어려운 일을 우리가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더욱이 그 일과 관련된 사람에게 말할 수 없고 또 그렇다고 그 일에 대해서 어, 누군가에게 이야기할 수 없을 때에 그럴 때는 정말 마음이 답답하고 억울함마저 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불의와 그리고 정직하지 못한 사람들, 그리고 어, 자신을 배신한 무리들로 인해서 애매히 고난받는 한 사람, 그런 중에서도 하나님 앞에 어, 자신의 처지를 간절히 그렇게 기도하고 나아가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오 편을 가리켜서 비탄시 혹은 탄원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표제에는 그냥 다윗의 시다라고 그렇게 되어져 있지만 많은 학자들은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던 때 기록한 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탄원시의 특징을 우리 간단히 살펴보면 먼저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름을 먼저 부릅니다. 그리고 자신의 처지를 말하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런 후에 변함없는 그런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확신을 다짐하면서 그 끝을 감사와 찬양으로 마무리하게 되어지죠. 오늘 본문은 일 절과 십 절 말씀, 그리고 십일 절과 십팔 절 말씀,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이십팔 절 이렇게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탄원시 그리고 비탄시답게 각각의 그 마지막 절에 해당하는 구 절과 십팔 절과 이십팔 절에서 찬양으로 끝을 맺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섬기는 나라의 왕이기도 하지만 더 가깝게는 장인어른인 그 사울에게 억울하게 쫓겨다니는 이 도망자 신세가 된 이 다윗이 일 절을 시작하면서 누구의 이름을 부릅니까? 여호와여라고 하나님을 먼저 찾습니다. 그런 후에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싸우는 자와 싸워달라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특별히 방패와 손방패를, 손방패로 자신을 위협하는 자들로 하여금 자신을 보호해 주시고 방어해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우리가 글로만 읽어서 그렇지, 여러분 일 절과 삼 절 말씀을 우리가 보면 지금 다윗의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위급한 상황인지를 우리가 짐작하고도 남습니다. 이런 사실을 더 명확하게 뒷받침해주는 내용이 사 절부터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사 절을 보시면 수치와 방패를 당하게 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오 절에는 겨와 같게 하시고 또 그들을 몰아내달라고 이야기하고요. 육 절은요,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고 천사들이 그를 뒤쫓아 오게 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팔 절 말씀 속에서도 자신을 해하려는 그 대적들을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물리쳐 주실 것을 강력하게 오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메시지 성경이라든가 혹은 현대인의 성경을 읽어보면 더욱더 현실적으로 그렇게 더 실감나게 다가오는 것을 우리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자신의 생명을 노리고 해하려는 자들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저 무기력한 한 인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위에서 정말 급하고 그리고 어려운 일을 당하는 분들을 보면 여러분, 그분들의 상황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분들의 말이나 행동이나 그리고 눈빛과 드러나는 어떤 그런 감정을 통해서 금방 우리가 눈치채고 알 수 있는 것처럼 지금 다윗도 분명 그런 어떤 심정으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처지를 이렇게 호소하거나 혹은 도움을 요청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이루어 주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확신하면서 다윗의 이 탄원과 비탄한 마음이 어떻게 바뀌고 있습니까? 찬양으로 혹은 감사로 바뀌고 있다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이런 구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개역개정에는요, 구절 말씀 중에 내 영혼이 앞에 생략된 내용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그러나입니다. 개역개정에는 그냥 내 영혼이라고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로는 왜, 나, 왜 어, 나푸시라고 해가지고 어, 정확하게 표현하면 왜는 그러나입니다. 그리고 나푸시라고 하는 것은 내 영혼이라고 해석해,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이런 무슨 말입니까? 지금 다윗이 처한 상황이 그야말로 말로 안 되는, 그리고 절박하고 힘든 상황이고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그런 절체절명의 상황이지만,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시고 구원자이십니다. 그러기에 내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다윗의 믿음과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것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십일 절부터 이어지는 자신을 비방하는 자들의 악행을 고발하면서 그들을 벌해주시고 자신은 건져달라고 하는 내용에서도 다윗은 같은 내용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단락에서 다윗은 선을 악으로 갚는 이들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선을 악으로 갚아 자신을 슬프고 힘들게 했고, 그리고 자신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선을 베풀었는데 그들이 받을 자격이 되지 않아서 그 기도가 오히려 자기에게로 돌아왔다 라고 그렇게까지 표현을 합니다. 지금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얼마나 악한 자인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나를 치며 찢는 자들이라고 했고, 십육 절은 나를 향하여 그들이 이를 갈았다 라는 그런 말씀이 이 같은 사실을 잘 뒷받침해주고 있는 것이죠. 현실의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결국 이 다윗은 자신의 그 신세를 한탄하듯이 십칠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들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라고까지 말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두 번째 단락의 마지막에도 다윗은 뭐라고 찬양합니까? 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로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도망자 신세로 춥고 그리고 배고프고 억울하고 슬프고 때로는 화가 치밀어 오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지금 다윗이 놓여 있지만, 그럼에도 자신과 함께 하시며 도와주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의 세 번째 단락에서도 자신의 그 무죄를 입증하며 대적자들의 악행을 고발하는 그 내용의 마지막 이십팔 절에서도 마지막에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다 라고 하면서 찬송으로 찬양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라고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다윗이 경험한 어떤 고난이나 그런 고통에 우리가 비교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 우리라고 다윗처럼 애매히 고난받는 일이 왜 없겠습니까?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어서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건져주시옵소서 그러고 우리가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서글픈 처지와 형편이 어찌 다윗에게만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할 수 없는 현실 때문에 답답하고 우리가 미칠 지경이다 라는 그런 표현을 쓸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을 우리가 경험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신음 없고 한숨 없는 날이 과연 우리 인생 가운데 얼마나 되겠습니까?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겪고 있는 이런 지금의 이런 답답한 현실이 우리를 얼마나 힘들게 하고 지치게 하고 여러분 두렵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는 이런 모질고 힘든 현실을 실제로 경험하고 살아내신 분들이 많을 줄로 압니다. 우리에게 시편 기록을, 시편을 기록하라고 한다면 다윗처럼 이 비탄시를 이렇게 탄원시를 기록할 하실 만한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때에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시편 삼십오 편의 이 탄원시가 그저 탄원시로 비탄시로만 끝나지 않았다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무엇입니까? 그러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그러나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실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감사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양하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만 아니라 지금처럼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환경과 상황 때문에 우리가 애매히 고난받으며 두려움과 막막한 그런 현실 속에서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우리에게 허락된 은혜의 삶의 걸음을 우리가 비록 힘들고 고되고 척박할지는 모르지만 우리가에게 맡겨진 사명을 기꺼이 우리가 감당하면서 우리가 찬양하며 그 길을 우리 걸어갈 때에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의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의 모든 길들을 시온의 대도처럼 활짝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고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소망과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 힘없고 연약한 존재요, 일상의 삶에서 조그만 변화가 찾아와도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는 막을 수도 해결할 수도 없는 수많은 일들이 우리의 삶에 너무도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탄식 섞인 한숨과 신음이 우리의 고백이 전부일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다윗같이 그러나의 고백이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애매히 고난받으며 때로는 내 힘과 능력으로 어찌할 수 없는 현실 속에서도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세와 신앙의 고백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처지와 형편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상치도 못했던 이 바이러스의 침투와 공격으로 나라와 민족, 가정과 교회와 이 개인의 삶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는 이 바이러스의 확산과 확진을 막아주시고 속히 정상적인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일상의 삶 속에서 각자의 삶에 주어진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정부와 관계부처, 의료진, 다양한 계층에서 앞장서서 수고하고 애쓰는 자들에게 날마다 새 힘을 다하여 주시며 또한 격려와 칭찬으로 위로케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부르신 자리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거룩한 영향력을 드러내는 그런 믿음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맡겨주시고 우리를 심어주신 삶의 자리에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행하며 말씀과 기도로 구별된 삶을 살게 하셔서 하나님을 더 많이, 더 깊이, 더 넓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은총의 한날 남은 우리 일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될 줄 믿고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그런 자녀로 삼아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